말씀 봉독은 지금 16절부터 읽었습니다만 이제 오늘 본문 16장 1절부터 쭉 말씀 읽어보면 이제 드디어 하나님의 법궤가 다윗성에 모셔 들여지게 되었고요. 법궤가 다윗성에 들어오자 다윗은 이 일로 크게 기뻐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을 크게 찬양을 합니다. 바로 그 말씀이 16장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역대상 1장 말씀부터 지금까지 16장 말씀까지 쭉 말씀을 살펴보면 역대상 1장서 9장까지는 이스라엘 자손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족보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역대상 10장은 이스라엘과 블레셋과의 전쟁 속에서 사울이 전사했다는 말씀의 내용이고요. 11장 말씀은 이제 다윗이 사울을 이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는 말씀과 예루살렘을 차지했다는 말씀과 이제 그의 용사에 대한 말씀이 11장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12장은 다윗의 용사들에 대한 말씀이고 13장에 법궤에 대한 말씀이 나오기를 시작합니다. 우리 13장 3절 말씀 한번 읽습니다. 13장 3절입니다. 같이 시작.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궤를 우리에게로 옮겨오자. 사울 때는 우리가 궤 앞에서 묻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매. 여러분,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돼서 제일 처음 한 일이 뭔가? 법궤를 옮겨오는 일부터 하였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법궤를 옮겨오는 과정 속에 뜻하지 않는 일들이 벌어집니다. 어떤 일입니까? 하나님의 궤를 수레에 싣고 아비나답 집에서 나오려고 하는데 이 소들이 갑자기 뛰기를 시작해서 수레에 실었던 법궤가 떨어질 위기에 처했고, 그 순간 웃사가 법궤를 덥석 잡았다가 즉사를 합니다. 일로 인하여 두려움 생각이 들었고, 그리해서 법궤를 더 이상 모셔오지 못하고 아비나답 타작마당에 모셔두었다가 이제 15장, 우리가 어저께 읽었던 말씀이지요. 15장에서 다윗이 여호와의 율례와 여호와의 법도와 여호와의 규례대로 해서 그 궤를 옮기기를 시작해서 드디어 예루살렘 성에, 다윗성에 이 법궤가 도착을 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궤가 다윗성에 들어오는 순간 너무나 하나님 앞에 크고 기뻐서 15장 29절 이하 말씀을 봤더니, 29절 말씀을 봤더니 다윗은 그 일 앞에 춤을 추며 뛰노는 모습을 보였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16장 말씀을 보십시오. 다윗이 계속해서 어떤 일을 합니까? 법궤가 예루살렘에 들어오는 순간 기뻐서 뛰고 춤을 추고, 그리고 16장 이 법궤를 모셔드렸을 때 다윗이 한 일이 뭡니까? 자, 16장 1절에서 3절까지 말씀 같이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봅니다. 하나님의 궤를 메고 들어가서 다윗이 그것을 인하여 친 장막 가운데 두고 번제와 화목제를 하나님께 드리니라. 번제와 화목제 드리기를 마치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다같이 이스라엘 무리 중 남녀를 막론하고 각 사람에게 떡 한 덩이와 야자 열매로 만든 과자와 건포도로 만든 과자 하나씩을 나누어 주었더라. 법궤를 안착시킨 후 첫째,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다는 것이요, 두 번째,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을 축복했다는 것이요, 세 번째, 백성들에게 먹을 것을 나누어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은 여러분들의 간절한 소원이 이루어졌을 때 무엇을 하시는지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다윗을 통해서 크게 배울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다윗은요, 간절히 원하던 바를 이루었을 때 그가 뭐 했습니까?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우리의 수고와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열심으로 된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다윗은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감사를 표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소원이 이루어졌을 때 그 모든 것 내가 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우리 같이 고백합니다. 이 모든 것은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다윗이 오늘 본문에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번제와 화목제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이 모습, 여러분, 우리 교회 하나님이 복 주신 거고요. 여러분들의 자녀 하나님이 키워 주신 것이고요. 우리나라 하나님이 축복해 주신 것이고요. 범사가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다윗, 소원하고 소원하고 소원한 것을 이루었을 때 그 모든 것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고 그리고 그 기쁨을 백성들과 함께 나누는 그 모습을 다윗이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1절 말씀, 2절 말씀, 1절 말씀, 2절 말씀을 보면 번제와 화목제라고 하는 이 제사가 소개되어지고 있는데, 여러분, 번제가 무엇입니까? 번제란 뭐지요? 우리가 레위기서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의 5대 제사가 소개되어집니다. 그 중에 나오는 게 번제, 화목제인데, 이 번제가 뭡니까? 먼저 번제란 헌신의 의미가 있는 거예요. 번제는 제물을 완전히 불살라서 모두 다 하나님 앞에 다 바치는 거거든요. 겉과 속을 다 하나님 앞에 불태워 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번제를 완전히 태워서 드리는 이 제사를 헌신의 의미가 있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번제를 헌신 제사다 이렇게 표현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하신 일 앞에 하나님의 도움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었습니까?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이루어졌습니까? 그럼 우리는 더 충성하고 더 헌신하고 아낌없이 더 바치는 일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은혜를 깨달았습니까? 은혜를 깨달을수록 우리는 더욱더 충성하고 헌신하고 봉사하는 이러한 자리에 나와 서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화목제 뭡니까? 이건 하나님과 화목하는 일이지. 축복받았으면요, 더 하나님과 하나가 되셔야 되고요. 축복받았으면요, 더 화평을 누리실 수 있어야 됩니다. 3절 말씀을 보면 다윗은 이 모든 일들 앞에 백성들과 함께 그 기쁨을 나누는 모습을 보여요. 어떻게요? 모든 무리들에게 떡덩이와 야자 열매로 만든 과자를 만들어서 다 골고루 나누어 주었다는 겁니다. 백성들과 함께, 이거는 완전히 축제이지요. 백성들과 함께 기쁨을 나눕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었을 때, 하나님이 하신 일을 똑똑히 보았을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며, 동시에 하나님 앞에서 기뻐한다는 게 뭡니까? 무엇이 하나님 앞에 기뻐하는 겁니까? 더불어 함께 기뻐하는 게 하나님 앞에 기뻐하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께 은혜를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를 표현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있어요. 하나님 앞에 감사를 표현하는 성도들이 더 마음에 새길 것이 있어요. 이 기쁨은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 됩니다만 그 기쁨을 함께 나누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께 받은 축복을 하나님 앞에서만 감사할 것이 아니라 그 기쁨을 모든 사람과 더불어 함께 나눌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도들이 하나님께 받은 축복, 여러분, 하나님께 받은 축복이 있으면 있을수록 우리는 더욱더 나누는 자리로 나가셔야 됩니다.
베푸는 자리로 나가셔야 됩니다. 모든 사람들이 함께 그 축복을 나눌 수 있어야 됩니다. 더불어 함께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다윗, 하나님 앞에 진정한 화목제사를 올려드리는 거예요. 하나님과 화목하신다고요? 하나님과 화평하신다고요? 하나님과 하나 되셨다고요? 하나님과 화목하고 하나님과 화평되고 하나님과 하나 되셨다는 게 뭡니까? 이웃과 함께 형제와 함께 더불어 나누고 더불어 하나가 되어지고 더불어 같이 하는 것, 이게 진정한 화목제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기도의 제목, 여러분들의 소원 이루어졌을 때 그 기쁨과 그 감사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하나님께 감사를 표현하고 더욱 충성해야 되겠지만, 기억하십시오. 모든 이들과 더불어 함께 기뻐하고 함께 나누고 하나 되는 것, 이것이 진정으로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헌신이요, 그리스도인의 축복받음에 대한 감사의 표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다윗의 귀한 모습을 보게 되어지는데, 다윗은 소원 성취가 이루어졌을 때, 다시 말해 법궤를 다윗성에 모셔드렸을 때 번제와 화목제를 올려드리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들을 축복하고 그리고 함께 기쁨을 나누었다는 겁니다. 그 다음 계속해서 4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발견하는 것이 있어요. 깨닫는 것이 있어요. 자, 제가 성경을 같이 여러분들 같이 보겠는데요. 보시면서 한번 여러분들이 무엇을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보세요, 보세요. 4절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또 레위 사람을 세워 여호와의 궤 앞에 섬기며, 다 같이 시작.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칭송하고 감사하며 찬양하게 하였으니. 그 다음 7절 봅니다. 제가 먼저 봅니다. 그날에 다윗이 아삽과 그의 형제를 세워 먼저 시작 여호와께 감사하게 하여 이르기를. 8절 시작. 너희는 여호와께 감사하며, 그 다음 제가 읽습니다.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행하신 일을 다같이 만민 중에 알릴지어다. 9절입니다. 제가 봅니다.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고 그의 모든 기사를 다같이 전할지어다. 11절 제가 봅니다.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다같이 항상 그의 얼굴을 찾을지어다. 여러분, 지금 성경 몇 곳을 같이 봤습니다.
무엇을 깨달아 알게 되시는지요? 여러분, 지금 다윗은요, 하나님의 비밀을 아는 사람입니다. 법궤의 비밀을 알기에 그 법궤를 그토록 다윗성에 모셔드리기를 소원했던 것이고, 법궤가 다윗성에 들어왔을 때 크게 기뻐하며 춤추는 일을 보이고 번제와 화목제사를 드리고 백성들과 함께 기쁨을 나누었습니다. 법궤가 차지한 그 의미를 알았기에 다윗이 이렇게 기뻐했던 겁니다. 여러분, 지금 다윗이 기뻐하는 것은 자기가 이스라엘의 왕이 된 것을 기뻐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다윗이 이렇게 크게 기뻐하는 것은 다윗성을 완공했다고 기뻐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윗이 이렇게 크게 기뻐하는 것은 자기의 이스라엘의 원수 중에 원수 블레셋을 멸했다고 기뻐하는 것이 아닙니다. 법궤를 모셔드린 것을 기뻐하는 겁니다. 법궤의 의미를 알았기에, 법궤의 중요성을 알았기에 크게 기뻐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생각해 봅니다. 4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계속 감사할지어다, 전할지어다, 알릴지어다, 그의 얼굴을 찾을지어다, 이렇게 백성들을 권면합니다. 왜? 백성들을 향해서 감사해라, 전해라, 알아라, 기억해라, 그의 얼굴을 찾아라. 왜 이런 일을 반복하는 겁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법, 하나님의 축복의 원리를 알았기에 백성들을 향해서 너희는 이제 하나님의 행하신 일을 기억하고 하나님이 행하신 일 앞에 감사하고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전하고 하나님의 행하신 일을 마음에 새기고 감사해라, 이 얘기를 계속 반복하는 겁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비밀을 아시는지요? 하나님의 축복의 원리를 깨달아 아시는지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백성을 향한 다윗의 이 간절함을 보시면서 여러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비밀을 아는 사람들이라면, 하나님의 축복의 원리를 아는 사람들이라면 이제 그것을 모든 이들과 더불어 함께 그 하나님의 축복이 임할 수 있도록 그들에게 권면하고 그들에게도 이 축복이 임할 수 있도록 우리들의 자세가 이 축복을 나누기를 원하는 이 마음속에서 애타는 마음이 우리에게 넘쳐야 됩니다. 여러분, 성도들의 삶이 뭡니까? 하나님께 받은 복, 나만 그 복을 나만 누리면 되는 게 아니에요. 그 복이 같이 누려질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나는 하나님께 받은 복이 있어서 내 배 부르고요, 내 등 따뜻합니다. 나는 하나님께 받은 복이 있어서 이만하면 족합니다. 나는 하나님께 받은 복이 있어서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라고 더 이상 바랄 것이 없는, 부족함이 없는 삶입니다. 그러나 아직도 배고픈 사람이 있고요, 등시린 사람이 있고요, 아직도 허전해하는 사람이 있고요, 아직도 부족해하는 사람들이 있기에 우리에게 간절함이 있어야 됩니다. 그들도 이 축복을 받아야 되겠는데, 그들도 이 축복을 누려야 되겠는데, 오늘 본문 속에서 이 다윗의 이 간절함이 오늘 우리에게 전달될 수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다윗은요, 자기가 받은 복을 이 백성들에게도 그 하나님의 복이 임하기를 원해서 여호와의 궤가 다윗성에 임했을 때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축복하고 그들을 향해서 권면합니다. 하나님 행하신 일을 기억하라. 하나님께 감사해라. 이 모든 것을 알려라. 이 모든 것을 마음에 새겨라. 하나님의 얼굴을 찾아라. 왜 이렇게 간절함을 보이는 겁니까? 백성들에게도 이 하나님의 복이, 법궤를 이제 모셨으니, 법궤를 모신 자로서 이제 이 하나님의 복을 누려야 하겠기에 소원합니다. 소원합니다. 축복합니다. 성민교회 모든 성도들이, 어린 주일학생에서 장년 노년일까지 모든 이들이 다 함께 하늘의 복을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성도들이 받은 이 복을 교회 밖에 있는 그들도 누릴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하나님께 받은 이 복이 열방이 다, 하나님을 모르는 그 백성들도 다 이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이 땅에는 두 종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도움과 하나님의 축복으로 사는 인생이 있고요, 또 하나는 인간의 수고와 인간의 노력과 인간의 열심으로 사는 인생들이 있는 겁니다. 모든 이들이 하나님의 복으로 살게 되기를 원합니다. 모든 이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이 간절함이 넘쳐서 그 마음 때문에 우리가 전도도 하는 거고요, 그 마음 때문에 우리는 지역사회를 찾아가기도 하는 거고요, 그 마음 때문에 우리는 세상 사람들을 사랑하고, 그 마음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 세상을 섬기는 겁니다. 성민교회에 우리 온 성도들에게 이 다윗의 마음이 새겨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